완도 전복입니다. 지금 선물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오, 육 미 사이즈고요. 지금 현재 열하나 열두 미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요. 그리고 저희 집은 무한뻘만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문을 많이 해주셨는데 지금도 택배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소낙지 중소 사이즈 위주로 굉장히 많이 나가고 다양하게 중대, 특대, 대낙지도 있습니다. 무한뻘 정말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월 이일 하로이 판장에 웅어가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요. 웅어 많은 분들이 하로판장에서 구매하시려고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어, 정말 그 경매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 못 보내드렸던 분들께 오늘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월 이일 안강망배에서 싱싱한 황석어를 잡아왔습니다. 저희 완도산에서도 황석어를 잡았는데요. 보시면 황석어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 대사이즈는 아직 안 나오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막 나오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점 알도 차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 점도 미리 참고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월 이일 안강망배에서 저희가 위판받은 싱싱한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다섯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통통한 갈치입니다. 오늘 배가 끝났기 때문에 갈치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이 주말에 연휴에 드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미 특대 먹갈치 필요하신 분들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오월 이일 싱싱한 저희 완도산에서 지금 신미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신미는 대략 삼 점 오 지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가정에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하시는 분들께 다섯 마리부터 보내드릴 수 있고요. 손질 원하시면 미리 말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월 이일 싱싱한 완도산에서 갑오징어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짜리인데요. 대략 무게는 오백에서 칠백 그램 내외인데요. 통통한 갑오징어입니다. 너무 커서 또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필요하신 분들께 다섯 마리부터 오늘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오월 이일 싱싱한 우럭을 입판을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네 마리짜리인데요. 대략 사십오 센티미터 전후의 싱싱한 큰 사이즈의 우럭입니다. 우럭은 잡식이기 때문에 이 배 부분에 다양한 그런 물고기들을 먹었기 때문에 상자를 열었을 때 이런 여러 가지 생선들이 들어올 수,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그 점 감안 부탁드리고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우럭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오월 이일 오늘 완도산에서 참돔을 입판을 받았는데요. 한 상자에 사십 마리짜리 참돔입니다. 어, 대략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내외라서 가정에서 드시기 좋고요. 대신에 이제 사이즈가 위아래 차이가 이렇게 나기 때문에 그 점을 알고 구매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윗단과 아랫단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 미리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월 이일 안강망배가 오늘 또 참돔을 입판을 받았습니다. 참돔이 대략 삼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윗단의 큰 사이즈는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 저희가 오늘 큰 사이즈로 입판을 받아서요. 제수용이라든지 어죽으로 사용하실 분들 오늘 참돔 한번 데려가 보세요.